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비가 왔고요. 비가 왔습니다. 제가 아침 여섯 시에 올라 보니까 비가 조금씩 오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비를 맞췄습니다. 어, 많이 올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비를 맞췄고요. 그렇게 현재까지는 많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나날이 창들이 너무 곱게 물이 들고 있고요. 어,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리고, 어, 말씀해 드릴게요. 그 하루하루가 달라지는데 계속 이렇게 비가 오네요. 지금 비는 그, 어, 요 정도의, 어, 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비가 그렇게 자주 왔음에도, 어, 비를 맞출 아이들이 또 많더라고요. 또 한상 차려놨습니다. 어, 요 골드피치는 아직까지 그 깍지 피해로 제가 다시 심었는데, 이렇게 대인분에 심었는데 아직은 그 잎장 쪽으로만, 어, 빗물을 맞아도 되고요. 뿌리 쪽은, 어, 빗물을 살짝만 맞추려고 이렇게 올려놔 봤습니다. 이렇게 에보니도 올렸고요. 이렇게 곱게 곱게 물들어 갑니다. 어제 말고 그저께, 그저께 햇빛이 잠깐 비쳤을 때, 어, 지금도 아, 화상을 입는구나 하는, 어우, 다육이가 있습니다. 화상이 그 옥상의 온도가 갑자기 이렇게 높아지니까 이렇게 그 빗물 먹고 그 다음날이었거든요. 아직 여린 그 요 최근에 드린 프리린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뒷입장 쪽으로 이렇게 화상을 조금 입었고요. 그 다음에 마커스가 조금, 어, 저번에도 화상을 입었는데 이렇게 잎장 끝으로 물이 들고 있는데 화상을 조금 더 입었습니다. 어, 지금도 차광이, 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가을 햇빛이, 어, 자외선이 좀 깊게 들어올 때는 우리가 그 생각보다가, 어, 별로 덥지 않는데 그래도 오히려 더운 날 보다가, 어, 그 화상 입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열두 시부터 한 세 시 그때가 굉장히 온도가 뜨겁더라고요. 또 오후 다섯 시까지도 뜨거운 날이 있었습니다. 어제 이곳은 약간 더웠고요. 더웠고 바람이 거의 불지 않았습니다. 현재도 그렇고요. 이렇게 여기는 또 빗물을 먹이려고 이렇게 올려놔 봤습니다. 어, 이렇게 또 테랑은 이렇게 물이 들고 있죠. 여기 벤바디스는 한쪽 빈 곳에 제가 빅토리를, 어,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이렇게 멘도사가 물이 약간씩 들고 있죠. 들고 있고 수형이 이렇게 아래로 처지고 있습니다. 여기 멘도사 이렇게 있고, 어, 이쪽에는, 어, 많이 비었죠. 이제 항상 그 빗물을 먹이려고 제가 꺼냈습니다. 비가 그렇게 자주 왔는데도, 어, 빗물 먹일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어, 블랙다이아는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고 이렇게 잎장 끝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뿌리만 커진다면, 조금만 이렇게 나온다면은 이제 큰 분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 어, 창들은 그 화분 크기에 따라 자라는 것 같아요. 아, 요거 제가 뿌리 없는 아이 여기 그냥 얹었는데요. 얘가 이틀 만에 정말 달라졌죠. 얘가 프로포즈입니다. 어, 이틀 전만 해도 옥빛이었거든요. 옥빛이었는데 요렇게 정말 매력 있는 색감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뿌리는 지금 없고요. 뿌리는 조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일부러 빗물을 맞추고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빗물을 많이 맞추지 말고 이렇게 한, 한 요 정도 빗물이 맞추게끔 이렇게 빗물을 맞추면 뿌리 내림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 빗물을 받아 놓은 거 주는 거랑 위에서 빗물을 직접적으로 맞는 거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어, 화이트 에보니도 굉장히 지금 붉게 물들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지금 예쁘게, 얘는 빗물을 굉장히 많이 먹어서 비를 피할까 했는데 그냥 뒀습니다. 어, 비가 오면서 또 바람이 이렇게 불어주기 때문에 잎장을 많이 올렸고요. 그 안쪽까지, 요 안쪽에는, 요 안쪽까지는 물이 들지 않았었는데 안쪽까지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진하게 물이 들고 있네요. 이렇게 매혹의 창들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정말 매혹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여기 블랙 다이아도 마찬가지고요. 아, 블랙 로즈 뿌리 없는 아이 그냥 이렇게, 얘는 원래 이런 색감이라서 색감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 중간 잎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한엽 블랙 다이아입니다. 이렇게 두었고요. 이거는, 어, 최근에 분갈이한 허니 핑크. 이렇게 이쪽으로 창들이 정말 멋있습니다. 멋지고, 어, 요거는 서울엔인데요. 제가 다시 이렇게 얘도 올려줬습니다. 조금 올라갔죠? 이틀 전보다가. 이렇게 서울엔도 잎장 끝으로 이제 물이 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누브라 변하는 과정 한번 보시면 정말 화상도 많이 있고 배춧잎 같았죠? 이렇게 지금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잎장도 올라가고요. 누브라입니다. 다음에 하, 얘는 뭐 얘도 참 멋지죠?
얘는 속 잎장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바깥 잎장도 멋지지만 아델입니다. 속 잎장이 정말 오묘한 색감을, 은색 펄을 뿌려놓은 듯한 아, 그런 색감이고요. 제가 기대되는 카이저, 아, 얘도 지금 일부러 비를 맞췄습니다. 얘는 뿌리가 조금 있었기 때문에 비를 끝까지 맞춰도 되거든요. 어, 지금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어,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조금 굵게 떨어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어, 러블리 로즈가 성장이 정말 잘, 잘하고 있죠. 이쪽에, 어, 루비, 꽂아놨던 루비를 뺐습니다. 화분도 좁은데, 어, 뗐고요. 이렇게 발디입니다. 아, 비가 오네요. <laughs> 비가 제법 굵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제가 흙갈이도 하고 했는데 유엔의 진주는 어제 또 요 사이에서 깍지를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요 잎장 사이에서 한 마리를 발견했거든요. 어, 비가 지금 <laughs> 아, 비 오는, 비 오는데 촬영 한번 해볼게요. 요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을 이제 집중적으로, 어, 비를 맞추려고 하고요. 요 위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기도 그냥 뭐 이렇게 굉장히 물이 예쁘게 물들고 있죠. 이렇게 아마빌레도 이틀 전하고 다르게 이렇게, 어, 속 잎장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묵은둥이가 아닌데도 이렇게 빨리 물 들어가네요. 이거는 온슬로우고요. 이렇게, 아, 얘, 얘는 비를 맞추면 안 됩니다. <laughs> 얘는 정말 과습이거든요. 정말 이, 뭐 물을 가득 담고 있는데 또 빗줄기가 이렇게 굵게 내립니다. 어, 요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은 이렇게 비를 맞아야 되고요. 제가 여기 한 상을 차렸습니다. 아, 영상을 또 짧게, 제가 여기 죽다가 어, 살아난 아이들 요 세 개를 몇 개는 있지만은 콜로라타 이런 아이들, 깍지 피해 입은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꺼내봤습니다. 아시다시피 핑크루비고요. 이렇게, 어, 계절이 다가오니까 또 이렇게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련, 얘도 화상을 많이 입었죠. 화상 입은 잎장을 다 뗐습니다. 다 떼고 이제 속 잎장이 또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또 화분을 이렇게 가득 채울 정도로, 어, 이렇게 점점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마빌레, 최근에 들인 아마빌레는 빗물을 맞춰야 되거든요. 얘는 잎장이 커서 안쪽으로는 안 들어가겠죠. 근데 잎장으로도 빗물을 맞추려고 합니다. 이거는 콜로라타에도 얘들 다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 이제 비를 맞춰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콜로라타도 마찬가지고, 오는 얘들보다가 조금 일찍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분양받은 아이들도 실뿌리가, 어, 얘는 났었는데 얘는 없었거든요. 바로 났습니다. 바로 이렇게 실뿌리가 잘 자라주고 있고요. 어, 이렇게 물고픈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 어, 어제 제가 분갈이를 했거든요. 어제 영상을 못 찍고 분갈이 하다 보니까, 어, 햇살이 막 들어오고 뜨겁더라고요. 바로 차광해 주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아미스타가 큰 토분이 있었는데 힘을 못 내길래 제가 또 뽑았습니다. 그때도 한번 뽑았었는데, 아, 얘들이, 어, 성장할 때라서 그런지 물을 많이 좋아하나 봐요. 뿌리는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근데 실뿌리가 이렇게 세력 있는 뿌리가 많이 없었고 그냥 두리뭉실한 큰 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다시 흙갈이를 해주고요. 요 토분에 심었습니다. 요 그냥 요 토분에 화분도 없고 그냥 요 토분에 심었고요. 다음에 여기는 비 맞는 아이들이고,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을 요렇게 아직 그 굵은 뿌리, 제가 뿌리를 말렸잖아요. 오랫동안 그 화분이 없어서 말리고 실뿌리가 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않는 상태라도 지금 계절에는 이렇게 빗물을 맞춰도 됩니다. 오히려 빗물이, 어, 뿌리 나오는 속도를 더 빠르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를 맞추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어제 또 제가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입니다. 여기 토분에 있었죠. 여기 토분에, 독일 토분에 있었던, 어, 복랑입니다. 복랑을 이쪽에 담은 토분 요 같은 빛깔에 <laughs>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 잘 어울리네요. 요 한 개 남아서 그냥 심었는데 이 백분이랑 화분이랑 왠지 그 일체감이 있고요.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제가 방울복랑 그 처음 그 옛날에 어린아이 죽이고 요거는 쪼꼬다육에서 랜덤으로 왔는데 뿌리 없이 왔는데 이렇게, 어, 잘 키웠습니다. <laughs> 저는 실패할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도 이제 요 아미스타 있던 분에 있던 고스트 잎꽂이를 요 한껏 요쪽으로, 어, 모아 심었습니다. 흙갈이를 해주려고 뽑다가 이렇게 심었고요. 오늘 뭐 잎꽂이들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꽂았습니다. 잎꽂이 아이들 이렇게 했고, 요거도, 요거도 제가 최근에 드린 염잔대 뿌리 세력이 좋지 않았습니다. 지금쯤은 이렇게, 어, 빗물을 맞춰도 되거든요. 충분히 빗물을 맞추려고 두었고요. 얘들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어제, 어, 오후에 또 오늘 비가 오나 이렇게 보니까, 어, 비그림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얘들 이쪽에 다 빗물을 제가 어젯밤에 준 아이들입니다.
어, 많이 주진 않았고요. 줬는데 이렇게 비가 와서 또 다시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은 괜찮죠? 지금 계절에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빗물을 어, 자주 맞췄는데 조금 어, 분갈이 할 때 뿌리 세력이 좀 안 좋다든가 조금 예민한 아이들이 있죠. 아직까지는 그런 아이들만 어, 살짝 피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는 오래된 얘가 나나후꾸민입니다. 굉장히 자구는 많이 달고 있는데 이렇게 애들 얼굴이 커지지 않네요. 묵어서 그런지. 그 목대가 굵은 아이들이 이렇게 얼굴이 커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얘는 시모야마고요. 얘는 이름 모를 아이인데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어, 비를 맞췄네요. 얘는 치와와 금입니다. 치와와 금. 아직 치와와 표가 안 나네요. 이렇게 어, 뮤즐리도 어, 물이 많이 고파합니다. 뮤즐리도 물을 주고 있고요. 빗물을 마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어, 이렇게 가을이라고 어, 계절이 좋다고 이렇게 힘을 내는 아이 일부러 제가 목대를 자르려다가 그냥 뒀습니다. 아, 참 시에라는 그때 목대를 제가 자르고요. 이렇게 뒀습니다. 요 안에 그냥 이렇게 뒀거든요. 살지는 모르겠습니다. 뿌리 나오겠죠. 시에라는 제가 이렇게 어, 적심을 했습니다. 목대를 잘랐고요. 아, 요 수빙도 있고 이렇게 또 햇빛이 간간히 비치는 가운데 이렇게 비가 오네요. 이렇게 하늘이 약간 햇빛이 비치는 가운데 어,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기 큐빅도 이제 최근에 분갈이한 큐빅도 이제 비를 맞춰도 되고요. 얘는 듬뿍 맞춰도 될 것 같네요. 염자랑 이렇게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제가 여기 창들 정말 매혹의 창이네요. 어, 계절에 굉장히 빨리 반응하고 그 다음에 어, 오랫동안 색감도 유지하고요. 굉장히 다양한 색감으로 펄감도 있고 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어, 프로포즈가 정말 이틀 전하고 정말 달라졌죠. 이틀 전에 이 바깥 색깔 같이 이런 색깔이, 색깔이었습니다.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이틀 만에. 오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이렇게 굉장히 색감이 정말 독특하고 이쁩니다. 예, 자꾸, 예, 자꾸 보면 볼수록 예쁘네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